안녕하세요. PSU에듀센터 구독자 여러분, 유튜브 진행자 문영입니다. 구정 연휴 잘 보내셨나요? 이젠 진짜 이천이십이 년이 시작되었는데요. 하, 여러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정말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십이 년 PSU에듀센터 SAT 여름특강 조기 등록 할인이 시작되었습니다. 원래 여름특강을 망설이고 계시다면 일단 조기 등록을 하셔서 할인 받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에 하나 한국에 들어오지 못하더라도 수업 전에는 전액 환불이 가능하고 또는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코로나 상황도 많이 호전되고 있습니다. 이월 사일부터 해외 입국자 자가격리 기간이 칠 일로 줄어들었습니다. 봄이 시작되고 with 코로나가 보편화되면서 자가격리 면제 범위가 점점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등록하시면 선착순 이십 분에 한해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을 제공받으실 수 있으며 칼리지 컨설팅을 동시에 등록하시면 여름특강 오십 퍼센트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PSU에듀센터 여름특강 후 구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이 이백 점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하반기 시험에 천오백 점 이상의 학생들에게는 장학금 혜택이 주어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여덟 명의 학생이 성적 우수 장학금 혜택을 가져갔네요. 이제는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강남역 센터에서 대면 수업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 사십 분까지이며 오전에는 AP 과목 지피에이 선행 수업, SAT 수학 수업, 토플 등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오후에는 SAT reading과 writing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수업은 각 지역별로 나누어져서 하루 네 시간씩 SAT 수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미국 서부, 동남아, 한국, 중국 등은 한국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진행되며 미국 동부, 남미, 중동, 유럽 등은 한국 시간으로 밤 아홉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수업이 진행됩니다. 수업이 끝난 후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자습실 시간이 운영되며 자습실에서 공부하면서 조교 선생님한테 질문할 수 있는 시간도 주어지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할인은 선착순이니 망설이지 말고 PSU 에듀센터로 얼른 문의주세요. 올 여름 PSU 최고의 강사님과 최고의 컨설턴트들에게 성적 향상과 컨설팅 두 마리의 토끼를 잡아보세요. 지금까지 PSU에듀센터 유튜브 진행자 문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